마지막 소주제, 새포도주는 새부대에. 그 세리 마태의 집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아까 죄인을 부르시기, 부르기 위함이라고 제가 말씀하신 때에, 이번에는 이제 이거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리새인이 아닌 요한의 제자 있죠. 예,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였습니다. 재밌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이게 세례 요한하고 예수님은 되게 가까운 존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한의 제자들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되게 가까울 것 같은데 의외로 요한의 제자들이 지금 문제 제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 다시 말했지만 여기서 요한의 제자들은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예. 흥미로운 부분은 다시 이게 좀 강조하고자 적은 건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고 요한의 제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한의 제자들이 금식에 대한 문제를 제기할 때 자기들만 얘기한 게 아니라 우리와 바리새인들을 한 묶음으로 표현하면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 않는지 그 이유를 문의했던 것이죠. 이것은 질문이긴 하지만 일종의 금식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판했던 것입니다. 비판이에요, 비판. 예. 요한의 제자들은, 이게 요한의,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까지 비난했던 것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셨잖아요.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러니까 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비난한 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난했던 것인데 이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솔라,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 금식할 것이니라. 금식은 이 매우 슬픈 애통한 일이나 매우 간절하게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할 필요가 있을 때 하는 일종의 종교 행위입니다. 예. 예, 요한계시록을 보시면은 예수님을, 예수님은 신랑의 비유가 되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신부라 불리우는 것을 보면은 예수님이 초림하신 상황에서 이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이 금식할 이유가 없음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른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결국 당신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날을 의미합니다. 그때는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죽으니 돌아가시니까 신랑을 빼앗기는 날이잖아요. 결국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지, 죽임당하기 전까지는 금식할 이유가 없고 오히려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까 혼인집 잔치처럼 기뻐함으로 가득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 이야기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않으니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굳이 금식할 이유가 없음에 대해서 혼인집 비유를 드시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갑자기, 갑자기 생베조각 비유와 새 포도주 비유를 언급하십니다. 갑자기요. 예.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은 구약의 율법에, 구약의 율법의 잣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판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시고 싶으셨던 말씀은 예수님의 복음은 이 율법주의라는 틀 안에 담길 수 없다라고 이렇게 애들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주의, 율법주의 하는데 율법주의가 무엇입니까? 율법주의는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순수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게 아니고, 예, 따르긴 따르는데 결국 나 자신의 의를 뽐내기 위해서, 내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고 율법에 매여서 형식적으로 따르는 것이 율법주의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결국에는 나 잘났다는 거예요. <laughs> 내가 율법을 잘 따르니까 나 잘났다. 예, 그게 율법주의입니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도래했을 때 옛 율법 체계와 그 의식들은 더 이상 동일한 방식으로, 동일한 방식으로 요구되지 않습니다. 지금 신약 시대에서는. 이게 근데 독특한 거는 율법이 폐하여진 게 아니고요. 없어진 게 아니고 율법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십구 장은 이 그 율법 중에 도덕법, 뭐 살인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도덕법은 여전히 유효한데 이런 일종의 의식법이라든지 제사 의식 있잖아요. 제사 같은 거, 행사 같은 거, 그리고 재판법 이런 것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음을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 이상 구약과 같은 제사를 지낼 필요가 없고 구약과 같은 재판도 안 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신앙생활에서 그 낡은 부대는 이런 어떻게 보면 형식주의적, 율법주의적 신앙, 그리고 종교적인 전통만 붙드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포도주, 곧 복음의 자유와 생명입니다. 예, 복음의 자유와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새, 그 성찬식 할 때 포도주를 마시잖아요. 그게 복음의 자유와 생명을 의미하거든요. 예, 오늘날에도 물론 예수님의 피죠. 오늘날에도 교회는 단순히 옛 제도와 전통에 머무르려고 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그 복음의 능력에 따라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롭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예수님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새 포도주 비유는, 새 포도주 비유에서 새 포도주는 누구를 말할까요? 예, 바로 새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같은 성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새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를, 그러면 이제 낡은 가죽 부대와 새 가죽 부대는 무엇일까요? 우선 이 질문에 답하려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새 포도 비유 직전에 무슨 말씀하셨는지 간단히 한 번 더 리마인드 살펴봐야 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예, 예수님은 당신 스스로를 신랑에 비유했다고 하셨죠, 제가. 그렇다면 이 신랑이 오기 전과 신랑이 와서 함께하고 나서 신랑이 온 이후로 시간의 순서가 구분됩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구약 시대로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의 시대였습니다. 근데 구약 시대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인 율법을 시간이 지나면서 율법을 따르는 데 있어서 어떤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인간의 형식적 틀 안에 갖춰진 율법주의로 변질되게 되었습니다. 이걸로 상대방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그 율법주의는 결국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율법의 본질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율법의 본질을 놓치고 자기 의를 드러내고 상대방을 정죄하는 것으로 이 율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아멘. 금식을 하는 진짜 이유를 잊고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을 안 하는 문제로 요한의 제자들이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잖아요. 예. 심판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것인데 지금 요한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제자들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른바 율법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 포도주에 비유할 수 있지만 이들은 새 포도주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율법주의에 빠진, 그러니까 율법주의에 빠진 유대인들, 그리고 율법주의에 빠진 그리스도인들, 이 사람들은 말하자면 헌포도주? <laughs> 이렇게 되나? 하여튼 새 포도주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율법 그 자체는, 율법 그 자체는 낡, 낡은 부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율법이 낡은 부대라고 표현하는 혹시 설교자가 있다면 그건 틀린 말이에요. 예. 율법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율법은 포도주 부대라고 봐야 되긴 하는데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신약에서 주시는 계명 자체가 새 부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 그래서 낡은 부대는 형식주의적인, 율법주의적인 신앙, 종교적 전통에 갇힌 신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이 새로 예수님 믿은 사람을, 새신자를 형식주의적인 신앙의 틀 안에 갖추면 안 되는 것이죠. 낡은 부대에 넣어버리는 거니까. 낡은 부대에 넣으면 터져버리잖아요. 그죠? 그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다가 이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좋은 열매 맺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자꾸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는데 이 성경 말씀을 활용한다면 그것은 기독교인이 그 기독교인을 낡은 부대 안에 자신을 밀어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을 정죄하고 판단할 때 성경 말씀을 활용해서 정죄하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때문에 새 포도주에 비유될 수 있는데 이 새 포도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르는 새 부대 안으로 들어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이 예수님 계명을 따르느냐 마냐 이걸 자꾸 볼 필요가 없는 거죠. 나만 신경 쓰라는 거예요. 나만. 예. 그런데 새 포도주로 비유되는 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성도가 신앙생활을 하는 기간이 길어지는 가운데 성경 말씀으로 나 자신만 돌아봐야 되는데 자신도 모르게 내 가족을 정죄하고 그걸 말씀의 잣대를 붙어가지고, 붙여가지고, 그죠? 내 이웃과 친지들, 지인들, 예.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을 잘 따르다가 은근슬쩍 하나님의 의가 아닌 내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방향으로, 아, 내가 이거 따랐다? 내가 이거 잘했다? 이런 식으로 방향으로 신앙생활이 흘러가게 되면은 이는 자칫 낡은 부대에 자신을 집어넣는 신앙적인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교리 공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교리가 두꺼운 성경을 이해하는데 매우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소요리 문답을 영상으로 오 분짜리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목사가 이제 돼야 되니까 교리 공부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이 교리적 틀에 생각이 갇히게 되면은 결국 이 교리를 기준으로 상대방을 정죄하는 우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리적 틀에 생각에 갇힌 사람들의 특징을 이렇게 보면은, 특징을 보면은 성경 말씀을 이 교리적 틀에 맞춰서 해석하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성경 구절들이 이 자시가, 자신이 생각하는 교리적 틀과 맞지 않으면 그때는 그 성경 구절을 진리로 붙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이 교리적 틀에 맞춰가지고 이 성경 구절을 갖다 붙여서 재해석해 버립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예. 한마디로 성경이 교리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리가 성경 위에 있는 이상한 사랑, 이상한 상황이 도래합니다. 예. 이 교리적 틀에 생각에 갇히, 생각에 갇히게 되는 것도 낡은 부대 안에 들어가는 것임을 알고 우리가 교리 공부는 해야 돼요. 예, 성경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핵심을 알기 어렵잖아요. 교리 공부는 해야 하지만 항상 이 성경 말씀이 교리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절대 마음에 잊지 말고, 교리는 그저 성경이라는 교과서에 대한 진리에 대한 참고서이다. <laughs> 이렇게 정도만, 정도라는 이 마인드를 진짜 죽을 때까지 유지하셔야 돼요. 이렇지 않으면은 천국 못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교리 때문에. 네, 아멘. 네, 맺은 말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죄사함, 죄인을 부르심, 새 언약의 성취로 나타난 본문입니다. 종교개혁 신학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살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이 형식과 전통에 머무르지 않고 살아가신, 살아계신 복음의 능력 안에서 새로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